청와대 특별 행사에서 가수 김다현의 축하 무대는 기대 이상의 큰 성공을 거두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번 무대는 그녀의 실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을 뿐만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까지 깊은 감동을 안겨주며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김다현은 아직 15세의 나이로 이미 트로트 장르에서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는 어린 가수입니다. 청와대에서 열린 이번 국가적인 중요성을 지닌 행사에서 그녀는 특별한 무대를 선보이며 다시 한번 자신의 존재감을 각인시켰습니다. 이 행사는 국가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가진 자리로 정치, 경제, 문화 등 각 분야에서 영향력 있는 주요 인사들이 참석하였습니다. 이런 중요한 행사에서 김다현이 무대에 서게 된 것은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인기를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특히 이번 무대에서 김다현은 관객들뿐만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에게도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고, 이는 행사 이후 네이버 검색어 1위를 기록하면서 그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김다현의 무대는 그야말로 청와대를 감동의 물결로 물들였습니다. 그녀는 이번 청와대 특별 행사에서 자신의 히트곡들과 함께 특별히 준비한 곡을 선보이며 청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김다현의 목소리는 청와대의 엄숙한 분위기 속에서도 밝고 희망찬 에너지를 전달하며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녀가 무대에 오르자마자 관객들은 일제히 환호성을 지르며 김다현에 대한 큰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기대에 부응하듯 김다현은 완벽한 공연을 선보였으며 그 순간 그녀의 음악적 능력과 무대 매너는 다시 한번 빛을 발했습니다. 특히 김다현은 이번 무대를 위해 특별히 준비한 새로운 음악적 스타일을 선보였습니다. 그녀는 그동안 보여주지 않았던 독창적인 음악적 면모를 드러내면서 청중들에게 신선한 감동을 주었습니다. 김다현의 독특한 음색과 감미로운 가사는 관객들의 마음을 울렸고, 그 감동은 무대가 끝날 때마다 이어지는 뜨거운 박수갈채로 표현되었습니다. 김다현의 이번 무대는 단순히 축하 공연에 그치지 않고 청중들에게 진심 어린 메시지를 전달하는 감동적인 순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김다현의 공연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 대통령은 눈물을 흘리며 깊은 감동을 표했는데, 이는 김다현의 무대가 얼마나 강력한 인상을 남겼는지를 잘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대통령은 공연 도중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눈물을 흘렸으며 무대가 끝난 후에도 오랜 시간 동안 그 감동을 주체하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후 윤 대통령은 직접 김다현에게 다가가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이 무대가 단순한 축하 공연을 넘어 국민들에게 큰 힘이 되었다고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대통령은 또한 김다현의 진심이 담긴 노래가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었다고 평가하며 그녀의 음악이 단순한 엔터테인먼트 이상의 가치를 지닌다고 말했습니다. 김다현은 대통령의 칭찬에 감동을 받으며 이렇게 큰 자리에 서게 되어 영광이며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겠다고 화답했습니다. 이와 같은 대통령의 찬사는 김다현이 앞으로도 음악을 통해 더욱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김다현의 무대가 끝나자마자 인터넷에서는 그녀의 이름이 빠르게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네이버에서는 김다현의 이름이 실시간 검색어 1위를 차지하며 그녀의 인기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무대 영상을 공유하며 찬사를 보냈고 관련 뉴스 기사들이 연이어 쏟아졌습니다. 네티즌들은 김다현의 무대는 감동 그 자체였다. 이런 무대를 볼 수 있어 정말 행복했다. 윤 대통령이 눈물을 흘린 이유를 알 것 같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반응은 김다현의 무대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또한 김다현의 팬들은 그녀의 성공적인 무대에 대한 자부심을 드러내며 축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김다현은 이번 청와대 특별 행사에서의 성공으로 단숨에 톱3 아티스트 중 하나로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이미 많은 팬층을 보유하고 있던 그녀였지만 이번 무대를 통해 더욱 폭넓은 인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특히 청와대에서의 성공적인 무대는 그녀의 커리어에 있어서도 큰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김다현은 행사 후 인터뷰에서 이렇게 큰 무대에서 공연할 수 있게 되어 너무나 감사하다. 앞으로도 더 많은 무대에서 팬들과 소통하며 좋은 음악을 들려드리고 싶다고 말하며 앞으로의 활동 계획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김다현의 소속사 측은 이번 청와대 무대는 김다현에게 그리고 회사에게도 큰 의미가 있다. 그녀가 보여준 열정과 실력에 대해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앞으로도 다양한 무대를 통해 더욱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청와대 특별 행사는 김다현의 성공적인 무대를 포함해 여러 공연과 행사가 이어지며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많은 참석자들이 행사 후에도 김다현의 무대에 대해 이야기하며 그녀가 만들어낸 감동적인 순간을 회상했습니다. 이처럼 김다현은 이번 무대를 통해 다시 한번 자신의 가치를 입증하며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김다현은 이번 청와대 무대를 통해 가요계에서 입지를 더욱 굳건히 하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은 이제 더 이상 팬들만의 것이 아닌 대중 모두의 기대가 되었습니다. 김다현은 이번 무대를 발판으로 더욱 다양한 활동을 예고하며 팬들과 대중들에게 큰 기대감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무대를 통해 보여준 그녀의 감동적인 퍼포먼스와 진심 어린 노래는 앞으로의 음악 활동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다현이 앞으로 어떤 음악을 선보일지, 그리고 그녀가 만들어갈 새로운 무대들이 어떤 감동을 줄지 벌써부터 많은 이들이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 청와대 특별 행사에서 김다현은 자신의 실력과 진심을 담은 무대로 큰 성공을 거두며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까지 감동시킨 이번 무대는 단순한 축하 공연을 넘어서 많은 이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으로 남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김다현의 활약이 계속되기를 기대하며 그녀가 보여줄 새로운 모습들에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